성소의 목적 임마누엘. 임마누엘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출애굽기 25장 8절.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을 시켜 나를 위하여 짓되. 영어 성경은 이 말씀을 좀 더 정확하게 전하고 있다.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수 있도록 그들을 시켜 나를 위하여 성소를 지으라. 그 성소의 참된 목적은 스스로 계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 죄인과 함께 거할 수 있도록 하는 데 있다. 성소는 죄가 없는 천사들이나 다른 우주의 거민들을 위하여 짓는 것이 아니다. 성소는 그들을 위한 것이 아니다. 바로 죄인인 나를 위하여 짓고 나를 위하여 봉사되어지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 성소가 반드시 필요한 것이다. 그러므로 성소에 계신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실 수 있도록 나를 하나님과 하나가 되도록 만드는 것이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없는 처지가 되었기 때문에 성소가 필요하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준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왜 함께 할 수가 없게 되었는가? 이사야 59장 1절로 2절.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치 못함도 아니요 귀가 어두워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내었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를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할 수 없는 유일한 이유는 죄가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가로막고 있기 때문이다. 도대체 죄의 장벽이 얼마나 두껍고 캄캄하길래 전능하신 하나님도 그 죄에 막혀 우리에게 오실 수 없고 우리의 기도도 들을 수 없다는 말인가? 죄의 장벽이 너무나 크고 두껍고 단단해서 그의 죄의 장벽을 뚫을 수 없다는 말이 아니다. 우리가 아무리 깊은 죄악의 구렁에 빠졌을지라도 여호와의 손은 무한히 길기 때문에 우리를 그 죄악의 구렁에서 얼마든지 건져낼 수 있으시고 아무리 죄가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들리지 못하게 막을지라도 하나님에게는 너무나 밝아서 입 밖에 내지 못하고 속으로 신음하는 기도까지라도 얼마든지 들으시는 하나님이시다. 거라사의 귀신 들린 자가 구원자 예수님을 알아보고 구원을 호소하려고 할 때 귀신이 그의 입을 막고 자신의 말을 하게 하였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귀신 들린 자의 입 밖에 내지 못한 기도까지 들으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그를 구원하셨다. 이렇게 하나님의 귀는 죄짐에 눌려서 신음하는 마음의 기도를 절대적으로 놓치지 아니하고 들으시는 것이다. 그러므로 죄가 아무리 무겁고 클지라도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막을 수는 없는 것이다. 그럼 왜 죄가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가로막고 있다고 하셨는가? 그것은 우리의 죄가 그렇게 한다는 말이 아니라 우리가 품고 있는 죄가 그렇게 한다는 것이다. 우리가 우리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품고 있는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습니다. 죄의 세력이 아무리 강하고 클지라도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끊을 수 없는 것은 없다. 그러나 우리가 귀중히 여겨 품고 있으면서 그 죄의 욕망을 따라 느끼고 생각하고 욕망하면서 그 죄가 지시하는 대로 하고 싶은 마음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끊어버린다는 것이다. 곧 우리의 마음과 하나님의 마음이 전혀 다르다는 말인가? 하나님이 사랑하는 것은 죄인을 싫어하고 하나님이 싫어한 것은 죄인은 사랑하고 좋아한다. 하나님은 거룩하신데 죄인은 거룩을 미워하고 싫어하며 하나님은 의를 따라 행하시는데 죄인은 죄된 육신의 욕망을 따라 살려고 한다. 하나님은 겸손한데 우리는 교만하고 하나님은 자신을 희생하는 사랑이신데 우리는 너무나 이기적이다. 우리는 세상을 사랑하는데 하나님은 세상을 미워하신다. 사람은 돈을 사랑하는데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신다. 사람들은 명예를 탐하는데 하나님은 마음의 순결을 원하신다. 이사야 55장 7절로 9절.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오라. 그가 널리 용서하시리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나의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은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 우리의 욕망, 우리의 느낌, 우리의 동기는 하나님의 생각과 욕망과 감정과는 너무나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동으로 가자면 우리는 서로 가고 하나님께서 선하게 살자면 우리의 생각에 선한 것을 하라는 뜻을 생각하고 내가 선하게 생각하는 일을 하려 한다. 우리 마음과 하나님의 마음이 너무나 달라서 도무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면서 함께 행할 수 없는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려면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다. 우리의 마음의 영이 하나님의 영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야 하는 것이다. 우리의 외적인 행동이 그렇게 보이게 하라는 것이 아니라 마음 자체가 하나님의 마음과 일치되어야만 참된 동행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다. 그래서 아모스 선지자는 두 사람이 위합지 못하고 어찌 동행하겠으며, 아모스 3장 3절, 하나님과 우리의 마음이 하나가 되고 하나님의 뜻과 우리의 뜻이 일치가 될 때에만 비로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거할 수 있는 것이다. 그러나 이 일을 이루기 위해서 아무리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할지라도 우리의 협력 없이 일을 이룰 수는 없다. 곧 우리의 의지가 나 자신의 하나님의 뜻에 일치하기를 원하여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에 일치시키기 위하여 하나님의 마음 쪽으로 향하여야 한다는 것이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도록 선택할 수는 있지만 마음이 완전히 하나님만을 향하도록 만들 수는 없다. 여기에 그래서 성소가 필요한 것이다. 성소를 통하여 하나님께 전능하신 능력으로 우리 마음을 오직 하나님의 마음만을 향하여 살도록 만드시는 것이다. 그때 참된 동거와 동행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을 사모하고 계속해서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도록 하는 것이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실제적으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과 일치하는 마음으로 재창조해 주시는 것이다. 그러므로 성소와 그 봉사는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우리 죄인들의 마음, 생각과 감정과 마음에 새겨져 있는 성질에 직접적이고도 실제적으로 개입하시고 적극적으로 역사하시는 구속을 나타내는 것이다. 예수님과 내가 한 마음으로 연합하여 함께 구속을 이루어내는 역사와 하나님이 나의 마음에 계시면서 함께 죄의 욕망과 세력에 대항하여 싸워 이겨내는 역사를 보여주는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늘의 성소에 들어가셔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시는 것에 불과하다고 믿는다. 예수님의 중보하는 목적이 무엇인가? 우리가 너무나 악하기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도무지 용서하실 수 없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아버지께 중보하여 우리를 용서하게 만드는 것이 그 목적인가? 아니다. 중보는 하나님의 마음을 바꾸는 것이 목적이 아니다. 우리 죄인의 마음을 바꾸어 하나님의 마음과 일치하게 만드는 것이 그의 목적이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희생이 아버지로 하여금 우리를 사랑하도록 만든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으로 하여금 십자가의 희생을 하게 하신 것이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희생이 아버지의 마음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바꾸기 위한 것이다. 우리의 마음을 바꾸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와 함께 죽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육신의 자아와 이기심과 교만과 식욕과 이생의 자랑과 안목의 정욕과 육신의 자아를 십자가에 지금 못 박아 죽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마음의 안식과 자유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중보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나의 마음이 죄를 사랑하여 죄의 길로 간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나를 위하여 아버지께 나아가 나를 용서해달라고 구한다. 그래야 아버지와 예수님의 마음이 서로 통하여 나를 용서해 주기로 한다. 그러면 나의 마음이 변화하고 바뀌어지는가? 아니다. 오늘날 대다수가 이 신신학이 그저 믿음만 구원받는다는, 죄를 버리지도 않고, 예? 하나님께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라고 그러는데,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우리를 구원했기 때문에 그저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잘못된 학설로 인해서 오늘날 교회가 옛날에 일곱 교회가 있을 때는 하나님께 초창기 때 세웠던 교회들은 악인들이 없었습니다. 거번 대다수가 의인들이었습니다. 지금 거꾸로 됐습니다. 지금은 수백 명, 수천 명이 있는데 참된 의인은 한 명이 있을까 말까 하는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오늘날 교회 목회자들이 잘못된 가르침으로 다들 죽어가고 있습니다. 얼마나 목사들이 잘못 가르치고 있는지 여러분들 철저히 깨닫고 하나님 말씀을 스스로 보십시오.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들을 각성시킬 것입니다. 말씀이. 나의 마음이 바꾸어지려면 예수님과 아버지께서 나에게 무슨 일을 하고자 하는 계획에 나도 처음부터 개입이 되어서 나의 마음이 그 계획을 좋아하고 그 계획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야만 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 계획을 방해하고 반대되는 것에 대하여는 마음 깊숙이에서부터 적극적으로 이기고 헤쳐나가기를 원하여야 한다. 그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희생이 요구될지라도 예수님의 계획을 따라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길을 가기를 원하여야 비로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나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가 있는 것이다. 그러면 예수님의 중보와 모든 구속의 사역인 죄인인 내가 참여할 수 있는 것이다. 그것을 자세히 보여주고자 하는 것이 성소의 봉사이다. 그러므로 성소에 대하여 공부할 때 그저 성소가 하늘에 있고 나를 위해 예수님이 중보한다는 것으로 이해한다면 성소를 온전히 이해하는 것이 아니다. 나하고는 무한히 멀리 떨어져 있는 하늘에 대한 이야기일 뿐이다. 나의 마음과 생에 직접적이고 적극적으로 개입하시는 예수님과 하나님의 사역에 대한 계시인 것이다. 그러므로 성소의 실제인 하늘 성소와 죄인인 나는 완전히 하나가 되어 함께 거하고 함께 행하고 함께 일하는 모습인 것이다. 나와 하나님이 하나가 되어 함께 죄와 싸워 이기는 것이다. 성소의 근본 목적 자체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 위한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죄인인 내가 함께 연합되어 있지 않으면 성소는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다. 성소는 죄인인 하나님과 함께 연합되고 함께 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 안에 거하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고 하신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다. 하나님이 내 마음에 들어오셔서 나와 함께 거하시면서 나를 신의 성품에 참여하게 되고 하나님과 내가 완전한 한마음 한뜻으로 연합하게 되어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게 하는 것이 성소의 참된 목적이다. 우리의 마음의 성소, 우리의 마음 영, 우리는 육적 생명과 영적 생명을 갖고 있습니다. 육적 생명은 혼과 육입니다. 영적 생명은 우리 마음의 영입니다. 성령 하나님은 내 안에 있는 영과 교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영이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으로 예수님의 풍성한 사랑으로 회복되고 그분의 사랑에 감흥이 되어서 그분의 생각과 그분의 의도와 그분의 뜻에 반영하며 믿음대로 산다 그러면은 육적 생명의 혼과 육을 영이 지배하고 다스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안타깝게도 거꾸로 육적 생명의 혼과 혼이 영을 지배하기 때문에 마음에 항상 번뇌가 많습니다. 마음의 근심과 걱정, 슬픔, 비애, 먹고 살 걱정들, 자식들 걱정들, 수고하고 무거운 모든 지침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지 못하기 때문에 참된 안식의 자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에 내 안에 있는 영이 혼과 육을 지배할 때 우리는 참된 안식과 자유를 누리고 평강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풍성한 사랑 안에서 첫째는 내 자신이 말씀 안에 서고 말씀의 참빛대로 살면서 내 가족들, 내 자녀들, 내 부인, 내 아내, 일가 친지들, 동기간들을 주님의 거룩한 품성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만드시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십시오. 감사합니다.